손흥민 선수의 광고 비용은 이천십구 년 기준 일 회당 십이억 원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 수준은 단독 모델로 최고 액수라고 하며 이천십구 년 열두 개의 광고로 벌어들인 수익은 대략 백오십육억 원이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손흥민 선수가 광고한 슈퍼콘은 손흥민 선수를 모델로 기용하고 매출이 대략 다섯 배가 증가했다고 하죠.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준 스타 브랜드 평판 일 위로 손흥민 선수를 올렸으며 이 위는 비티에스, 삼 위는 임영웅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처음 발을 디뎠을 때 받은 연봉은 대략 칠십억 원이었으며 다음 시즌에 주전으로 자리를 잡으며 연봉으로 백십오억 원을 수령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백십오억 원에서 백육십오억 원으로 연봉이 크게 상승했죠. 그러나 일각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펼치고 있는 활약에 비하면 백육십오억 원의 연봉도 상당히 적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손흥민 선수의 연봉을 주급으로 따지면 대략 삼억 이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매우 희귀한 자동차를 포함해 대략 이십사억 원 가치의 자동차 컬렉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보유 중인 자동차를 보자면 페라리 십팔억 원, 벤틀리 삼억, 아우디 이억, 레인지로버 일억, 마세라티 일억입니다. 외에도 벤츠를 두 대 더 가지고 있죠. 참고로 페라리 같은 경우 전세계 사백구십구 대 한정판으로 나온 모델이며 아무나 살 수 없다고 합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의 자동차 색깔은 다 검은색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라이벌 구단의 레드컬러 때문이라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십일월 이일 조별리그에서 상대 선수와 부딪히며 얼굴 부위 뼈가 골절되는 안와골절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안와골절을 보호하기 위해 안면에 검은색 마스크를 쓰고 경기를 구십 분 뛰었습니다. 당시 손흥민 선수의 코에서는 출혈이 발생했고 눈 주위가 크게 부어올랐다고 하죠. 한국 팬들은 마스크 투혼을 벌이는 손흥민 선수의 모습에 열광했으며 손흥민 선수의 마스크는 월드컵 응원 장비라고 해서 인터넷에서도 불티나게 팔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중석을 보게 되면 심심치 않게 손흥민 선수와 똑같은 가면을 쓴 사람이 포착되곤 하죠. 그리고 한 네티즌은 손흥민 선수의 마스크를 보고 인크레더블 사진과 나란히 배치하며 손흥민은 인크레더블 제오의 멤버이다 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가면 착용감에 대해 생각보다 편안하고 나쁘지 않다. 마스크가 생각보다 너무 편해서 놀랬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무리 같다는 우려의 뜻을 내비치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 손흥민 선수는 무리라는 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다르다. 축구 선수는 어느 정도 위험을 가지고 플레이를 해야 한다. 어디까지나 위험 감수는 제가 하는 거다. 그렇게 해서 팬들한테 즐거움과 희망을 드릴 수 있다면 그 정도 리스크는 충분히 가져야 된다고 생각한다 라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런던과 서울에 각각 집을 한 채씩 두고 한국과 영국을 오갈 때마다 머무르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영국에서 지내는 집은 런던 중심부에서 조금 떨어진 햄프스티드에 위치하며 해당 지역은 런던의 전통 부촌으로 유명합니다. 손흥민은 방 세 개가 있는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다 하며 축구 외적으로 도움되는 공간이 많다고 합니다. 참고로 서울에 있는 집은 서울숲 트리마제이며 비티에스의 제이홉과 소녀시대 태연, 써니 등 여러 연예인들이 거주하는 곳이라고 하죠. 그리고 런던에 있는 집 가격은 대략 백삼억부터 이백억이며 트리마제는 지난해 십일월 사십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각종 커뮤니티를 보게 되면 손흥민 관련 드립 댓글이 많은데요. 그중 몇 가지만 살펴보자면 연봉 백억 넘게 받는 손흥민이 이리 부업을 뛰는 모습을 보니 저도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날두는 무슨 홍민이라고 불러주세요. 손흥민 진짜 꼴갑이네요. 꼴갑. 축구할 때 손을 쓰는 건 반칙이잖아. 손흥민 자기만의 색깔이 없어. 이제 월클이라 불리기에 손색이 없어. 손흥민은 이천십팔 년 아시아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여 병역 특례를 받았으며 예술체육요원으로 편입됐습니다. 제주도에서 훈련을 받았으며 해병대 구여단 훈련소에서 삼 주간의 기초군사훈련을 수료했습니다. 그리고 삼 주간의 기초군사훈련에서도 최고의 상 필승상을 받았습니다. 또한 영점사격 훈련에서도 열 발을 모두 정중시켰으며 교관들로부터 손흥민 선수는 진정한 슈터다 라는 칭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손흥민은 진용진 채널에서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요. 질문 중에 오락실에 있는 축구공 기계를 차시면 최고 점수 나오시나요? 라는 질문에 실제로 해본 적은 없으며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슈팅이 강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런 걸 해볼 기회가 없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참고로 피파와 워닝 둘 다 좋아한다고 하며 게임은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손흥민은 만약 축구처럼 열심히 게임했으면 아마도 프로게이머가 되어 있을 수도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는 대략 백칠십억 원의 사비를 들여 강원도 춘천에 체육공원을 만들었으며 공원 내에서 손축구 아카데미라는 시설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이 이런 시설을 만든 이유는 어린 시절 손흥민을 어려운 환경에서 키워냈다. 축구를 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에게 더 나은 환경에서 교육하고 싶은 마음에 만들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단순히 축구만 가르치는 것이 아닌 운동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는 시스템도 구축했다고 하며 영어와 일어 등 외국어 교육과 역사, 인성교육 등의 수업도 한다고 하죠. 축구 선수로 나아갈 수 있게 어린 선수들의 기본기에 가장 중점을 두고 훈련을 하고 있다. 어느 팀에 가서라도 적응할 수 있게 개인 능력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손흥민 선수는 눈물이 많은 사람이며 울보 손흥민이라는 말도 많이 듣는다고 하는데요. 토트넘 경기에서는 울지 않지만 국대 경기에서 눈물을 많이 흘립니다. 그가 눈물을 흘린 경기를 보자면 이천십일 아시안컵 사 강전 탈락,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조별 예선 탈락, 이천십오 아시안컵 결승전 준우승, 이천십육 년 브라질 월드컵 팔 강전 탈락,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조별 예선 탈락, 이천십구 년 챔피언스 리그 결승 준우승, 그리고 이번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 진출 때 눈물을 흘렸습니다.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생각보다 어려운 경기였고 처음에 실점해서 더욱 그랬다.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한 발 더 뛰고 희생한 덕분에 이런 좋은 결과를 얻었다. 이 순간을 상당히 많이 기다려왔다. 주장인 제가 부족한 모습을 보였는데 선수들이 커버해줘서 정말 고맙고 자랑스럽다 라고 말했습니다.